다음 달에 열릴 북미 외교사절단 초청 전통주 페스타 건으로 회의 소집했습니다.
페스타 참석 인원은 얼마나 되지?
미국과 캐나다 대사관, 상공회의소 및 해당국 언론지사에 공문 보내놓은 상태입니다. 조만간 참석 인원과 참석자 정보가 파악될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, 회장님. 오신 거 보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
또 무슨 일입니까?
어제 그 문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진짜 그 도자기가 조선시대 백자인 줄 알고 갑오로 여겼거든요. 물론 회장님께서 충분히 오해하실 수 있을 만한 상황이긴 한데 엄마가 회장님께 고마운 마음을 전달하고.
변명 잘 들었으니까 그 얘긴 그만합시다.
변명이 아니라 팩트를 말씀드리는 건데요.
그렇다면 나도 팩트 한 가지 말할까요? 분명히 경고했죠? 한 번 더 난처한 상황 발생하면 납품 취소라고.
그건 아니죠, 회장님. 이번엔 엄마가 저한테 상의도 없이 찾아간 거니까 이번 건은 카운트하시면 안 되죠.
이번 일은 카운트 안 할 테니까 앞으로는 조심합시다.
그럼요. 조심해야죠. 고맙습니다. 조심히 올라가십시오. 아무튼 자기 마음에 좀만 안 들면 납품 취소래. 성격 진짜 이상해. 조심히 올라가십시오.
아휴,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것처럼 둘이 똑같아.
예?
마 대표하고 그 어머니 말이야.
아, 예.
시끄럽고 조심성 없고 신중치 못하고. 아휴, 아무래. 아.